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예요. 자, 이번에 해볼 거는 과일냥을 조금 몇 마리 더 얻어보고, 뭐 오늘은 좀 이것저것 좀 얻어볼 것들이 있으니까 얻어보도록 합시다. 자, 역시 큐알코드는 은행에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은행으로 갈게요. 자, 은행 이벤트 코드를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큐알코드를 찍어주시면 돼요. 지금 화면 멈추시고 이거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큐알코드 스캔 잘 되죠? 자, 메론 씨앗을 입수했다. 이것이 있으면은 예, 메론, 메론냥을 한번 얻을 수 있겠죠? 갑시다. 따다다단. 어, 어디 가니? 할머니네 집으로. 자, 메론냥도 마찬가지로 집안냥 친구들은 뭐 웬만하면 다 초코바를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바, 초코바를 미리 사두시면 좋습니다. 물론 뭐 저장하고서 로드하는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하나? 아니 뭐 다른 녀석도 잡아야 되니까 뭐 몇 개씩 싸니까 모아두시고요. 자, 분교로 가면은 또 새로운 과일냥이 추가가 돼 있겠죠. 자, 여기 씨앗이 이렇게 있는 곳. 야, 벌써 네 마리째야. 네 마리째, 네 마리. <laughs> 오, 징글징글해. 으, 징글징글해. 자, 이번엔 이 메론냥이에요. 메론냥. 뭔가 징그럽다. 자, 저장합시다. 자, 이번에도 호감요괴랑 호감회원이 있으면 좀 잡기가 편하겠죠? 가보도록 합시다. 냐냥, 그건 메론 씨앗. 수많은 과일 중에서 메론을 점찍다니. 너 꽤 보는 눈이 있다냥. 실력은 어떨거냥? 나와 배틀에서 확인해보겠냥? 아니요. 나와 배틀하고 싶지 않다고냥. 메론에 관심 없다니 희한한 녀석도 다 있다냥. 라고 하는데, 자, 맞짱 뜨도록 합시다. 패기가 있구냥. 나의 고급스러운 과즙을 받아낼 수 있을까냥? 이라고 합니다. 자, 메론냥. 자, 초코바를 줄게요. 나가. 메론냥이 받았다. 역시 이거다냥. 투타탓. 자, 초코바를 좋아하면서 불에 약한 친구네요. 잘 타나봐.
자, 가볍게 쓰러뜨려주고 동료로 얻어보도록 합시다. 쓰러짐 승리! 자, 미리 저장을 배틀 전에 해두셨으면 만일 동료가 안 되더라도 로드에서 다시 배틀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내 과즙 맛이 어떠냐냥? 고급스럽지 않냐? 자, 과즙이 마른 것 같다고 하네요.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오라고 합니다만은 그런 거 없습니다. 다시 로드에서 쓰러뜨려서 친구로 얻어보도록 하죠. 초코바 먹어! 맛있군. 역시 이거다냥. 빨리 쓰러뜨리고 많이 하는 게 이득이에요. 뭐 찌르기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이렇게 많이 하는 게 더 빨리 하면서 많이 하는 게. 야, 초코바 먹고 뱉었어! 먹어!
제거한다.
자, 빙의가 회복하는 중이네요. 승리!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잡으시면 돼요.
제거한다.
오, 오, 떴다! 겁나 안 나오네요. 나는 보는 눈이 있그냥 친구가 되자냥. 자, 메론냥과 친구가 되어봅시다.
메론냥, 아, 비싸다냥.
비싸다냥. 자, 너무나도 비싼 메론냥 친구를 얻어보도록 하죠. 메론냥. 방금 전 배틀 때문에 과즙이 마른 것 같다냥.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 오라냥 이러네요. 자, 좋아. 얻었으니까 써봐야겠죠? 자, 메론냥 어떤 친구일까? 기술이 과일냥 같은 경우는 다 달랐었거든요. 이번 거는 뭘까? 으흠. 자, 메론냥 A랭크네요, 얘는. 으흠. 칠칠 먹고 지능적. 기절했어. 아군의 유력 게이지 회복시키는 건 똑같네요. 자, 날카로운 발톱, 빙결솔, 그리고 메론 젤리 펀치. 메론 과즙이 깊이 스며든 양이 젤리로 적 전체를 마구 두드린다 라고 합니다. 음흠, 볼까? 자, 대사전. 자, 메론 과즙 백 퍼센트의 고양이 요괴. 그 과즙은 굉장히 싱그럽다. 고급스러움이 매력이라 생각해 다른 과일들을 하찮게 여긴다. 아, 야, 의문의 다른 녀석들, 다른 과일냥들 일 패.
메론냥, 아, 비싸다냥.
그렇다네요. 자, 이런 친구고 한번 써보도록 하죠. 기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어디 지나가는 요게 없나? 여기 있네요. 좋아. 날름 보따리.
보자. 달콤하다냥. 메론 젤리 펀치. 아, 야, 이거는 똑같네. 이런 식이네요. 깨끗딱. 스리. 젤리 편, 젤리 펀치랑 비슷하네요. 자, 이렇게 메론냥도 한번 얻어봤고요. 이제 다른, 다른 것도 또 얻어, 얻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큐알코드는 조금 떨어진 상태로 찍으시는 게 더 잘 찍힐 수가 있어요.